내 영혼 힘들고 지칠 때, 내 마음 쓰리고 아플 때, 나 조용히 주님을 기다리네. 주님 내 곁에 오실 때까지 주날 이끄사 저 높은 산도, 주날 이끄사 폭풍우도 주 함께 하시니 내가 있고 주와 함께 하시니 나 소망 있네. You raise me up, I can stand the mountain. When I'm down, my soul so blue. When time come, my heart burden me. Then I'm still righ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let me up, I can stand mountain. You let me up to a stormy sea. I am strong and I'm on your shoulder. You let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let me up, I can stand mountain. You let me up to a stormy sea. I am strong when I'm on your shoulder. You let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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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God bless you. 감사합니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땅을 거두리로다. Welcome to Korea. Everyone Korea. God bless you. Have a good time, Korea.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땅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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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땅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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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땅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슬퍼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땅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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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땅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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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땅을 거두리로다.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주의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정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영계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적 그나니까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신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영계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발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나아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예수 예수 천당, 예수 믿고 천당 갑시다. 예수 믿어야 천당 갑니다. 착하고 좋은 일만 했다고 천당 가는 게 아니라 천당의 주인을 아버지라고 불러야 하는 것입니다. 천당의 주인은 누구냐? 천당을 만드신 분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이 세상을 만드셔서 창조주요, 세상을 구원하셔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 한 분이 하나님 우리 아버지. 그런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자들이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땅에서 복된 삶을 누리다가 천당 가셔서 영생 복락 누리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